철학자 미셸 푸코가 던진 아주 도발적인 주장이 있죠. 바로 저자는 사라졌다는 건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저자가 정말 사라졌는지, 만약 그렇다면 그 빈자리는 대체 무엇이 채우고 있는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사무엘 베케트가 던진 이 한마디, 조금은 서늘하게 들리는 질문입니다. 푸코는 바로 이 질문이야말로 현대 글쓰기의 핵심을 꿰뚫는다고 말했죠. 누가 말하는지가 뭐가 중요하랴? 보통 우리가 책을 읽거나 글을 접할 때 어떠세요? 자연스럽게 이 글을 쓴 사람은 누굴까? 어떤 의도로 이런 글을 썼을까? 궁금해하잖아요? 맞습니다. 우린 오랫동안 저자를 모든 의미의 시작점이자 근원이라고 믿어왔습니다. 자, 그런데 푸코는 여기서 아주 도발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만약 그 저자가 없다면 작가의 목소리가 사라진 텅 빈 공간에는 과연 무엇이 남게 될까요? 지금부터 그 빈자리를 한번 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저자의 빈자리를 대신할 후보들을 살펴봐야겠죠? 비평가들이 흔히 제시하는, 말하자면 용의선상에 오른 후보들을 한번 조사해보겠습니다. 저자를 대신할 가장 확실한 후보, 바로 작품 그 자체겠죠. 한 작가가 쓴 글들을 전부 모으면 그게 바로 저자를 대변하는 거 아닐까요? 그런데요, 푸코는 이 작품이라는 개념이 생각보다 훨씬 허술하고 불안정하다고 지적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 철학자 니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가 정식으로 출판한 책들은 당연히 그의 작품이겠죠? 그럼 책으로 내기 전에 초고는요? 아니면 그냥 아이디어를 끄적여 놓은 메모는요? 심지어 그의 책상 서랍에서 발견된 쇼핑 목록이나 약속 메모까지 니체의 작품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기준이 정말 애매하죠.
보시다시피 작품이라는 개념만으로는 저자의 빈자리를 완벽하게 채우기 어렵습니다. 푸코는 이런 개념들이 결국 저자라는 특별한 존재를 다른 이름으로 살짝 바꿔서 그 특권을 유지하려는 시도에 불과하다고 봅니다.
자, 저자가 그냥 한 사람이 아니고 작품이라는 경계도 이렇게 흐릿하다면 도대체 저자란 뭘까요? 여기서 바로 푸코의 진짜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등장합니다. 푸코는 말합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역사 속에 실존했던 어떤 한 개인으로서의 저자는 이제 잊어버리라고요. 대신에 저자는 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 사회 속에서 글이 유통되고 의미를 갖게 만드는 하나의 기능이라고 보는 겁니다. 저자 기능이라고 부르죠. 이 저자 기능이라는 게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어떤 글이 아, 이건 저자가 있는 글이구나 라고 인정받게 만드는 사회적인 규칙 같은 거예요. 모든 글에 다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소설책에는 당연히 저자 기능이 작동하지만 길거리 벽에 쓰인 낙서나 법률 계약서에는 굳이 저자를 따지지 않잖아요. 그런 차이죠.
좋아요. 그럼 이 저자 기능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는 걸까요? 푸코는 네 가지 중요한 특징을 짚어주는데요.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시죠.
첫 번째 특징은요, 바로 위험, 그리고 소유권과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재밌는 지점인데요. 어떤 글에 저자의 이름이 붙기 시작한 게 사실은 그 글로 누군가를 처벌해야 할 필요가 생겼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글이 저작권이라는 재산이 되기 훨씬 전부터 금지된 내용을 담았을 때 처벌하기 위한 일종의 위반 행위의 증거로서 저자가 필요했다는 거죠.
두 번째 특징은 이 저자 기능이 시대나 분야에 따라 완전히 다르게 작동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아주 극적인 대역전이 일어나는데요. 먼 옛날 중세시대에는 과학적인 글이야말로 누가 썼느냐가 중요했어요. 히포크라테스가 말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다 이렇게 저자의 권위에 기댔죠. 반면 문학작품은 작가 이름 없이 떠도는 이야기가 많았고요. 그런데 한 십칠, 십팔 세기쯤 되면 상황이 완전히 뒤바뀝니다. 과학은 객관적 사실이 중요해지면서 저자 이름이 사라지고 반대로 문학작품은 반드시 저자가 누구인지 밝혀야 하는 시대가 된 거죠. 세 번째, 저자는 그냥 자연스럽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아주 복잡한 과정을 통해 만들어내는 존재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여러 텍스트를 보면서 아, 이 글들은 일관성이 있네, 문체가 비슷하네 하면서 저자 O라는 하나의 가상인물을 구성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기준에 맞지 않는 글들은 이건 그 작가 작품이 아닐 거야 하면서 제외하고요. 푸코는 이런 방식이 사실 아주 오래전 성경을 해석하던 초기 기독교에서부터 시작됐다고 봅니다.
마지막 네 번째 특징입니다. 텍스트 속의 저자는 단 한 명의 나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 개의 나가 존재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수학 교과서에 머릿말을 쓰는 나와 증명 과정에서 나는 이렇게 결론 내린다고 말하는 나는 역할이 다르잖아요. 소설은 말할 것도 없죠. 소설 속에서 나라고 말하는 화자가 작가 자신은 아니니까요. 푸코는 이런 식으로 저자라는 이름 아래 여러 목소리가 공존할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저자 기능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푸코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일반적인 저자를 넘어서는 훨씬 더 특별하고 강력한 저자들이 있다고 말해요. 바로 담론성의 창시자들입니다. 여기서 담론이라는 건 그냥 이야기나 대화가 아니고요. 특정 주제에 대해 생각하고 말하는 방식의 틀, 그 규칙 전체를 의미하는 좀 더 큰 개념입니다.
대표적으로 프로이트나 마르크스 같은 사람들을 떠올리면 쉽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냥 책 몇 권 쓴 작가가 아니잖아요. 정신분석학, 마르크스주의라는 완전히 새로운 학문의 장을 열었죠. 그리고 그들이 만든 규칙 안에서 수많은 다른 텍스트들이 생겨나고 심지어 그들을 비판하는 글조차 그들의 영향력 아래 놓이게 됩니다.
일반적인 소설가와 이런 담론의 창시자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소설가는 자신과 비슷한 스타일의 다른 소설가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겠죠. 하지만 프로이트 같은 창시자는요, 자신을 따르는 글뿐만 아니라 자신과 의견이 다른, 심지어 자신을 반박하는 텍스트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 자체를 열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그렇게 반박하는 텍스트조차 정신분석학이라는 큰 틀 안에서 논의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저자 기능부터 담론의 창시자까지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 복잡한 이야기를 통해 푸코가 정말 하고 싶었던 말은 뭘까요? 결론은 이겁니다. 우리는 이제 텍스트를 볼 때 질문 자체를 바꿔야 한다는 겁니다.
더 이상 이 글을 쓴 진짜 저자는 누구일까? 그의 진짜 속마음은 뭐였을까? 같은 질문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건 작가 개인의 삶을 파헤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으니까요. 그 대신에 우리는 이런 새로운 질문들을 던져야 합니다. 이 텍스트는 우리 사회에서 어떻게 존재하고 어떤 방식으로 퍼져나가는가? 누가 이 텍스트를 이용하고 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이 텍스트 안에서 독자인 우리는 어떤 입장을 취할 수 있는가? 처럼요. 작가 개인에서 텍스트 자체의 기능과 역할, 그리고 그 가능성으로 우리의 시선을 돌려야 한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다시 처음의 그 질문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질문은 완전히 다르게 들리죠. 푸코의 탐구를 따라온 우리는 명쾌한 답 대신 텍스트를 둘러싼 더 풍부하고 심오한 질문들을 얻게 된 겁니다. 저자의 목소리가 사라진 자리에서 우리는 어쩌면 더 많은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게 된 건 아닐까요?